김민석 후보자도 국민 누구도 지금 이 시기에 김민석 후보자가 총리 후보자가 될 것을 몰랐을 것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회계 투명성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입니다. 만약 민간회사에서 회계 총괄 사장을 뽑는데 평소에 받는 월급보다 2배 넘게 펑펑 쓰고 다니는 것이 들킨다면 그 사람을 뽑을 수 있겠습니까? 저는 최근 5년치 돈거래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수입 가지고는 지출이 설명이 안 되기 때문이고, 또 만약에 정당한 수입이 있었다면 쉽게 설명이 가능한 부분입니다. 어제 김민석 후보자가 15년 전에 과거 노부부 사건을 먼저 얘기하는 것은 저는 전형적인 물타기라고 생각합니다. 솔직히 말씀드려서 15년 전 일 관심 없습니다. 지금 현재 5년간 제대로 수입이 있었는지를 규명해야 우리나라 국간을 믿고 맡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제가 월 가계부 형태로 국민들이 더 쉽게 아실 수 있도록 한번 정산을 해봤습니다. 아시다시피 국회의원은 세비로 세후 기준으로 해서 월 900만 원 좀 넘게 받습니다. 그리고 지금 김민석 후보자가 기타 소득으로 신고한 금액이 5년간 620만 원에 불과합니다. 매달 기준으로는 10만 원 정도죠. 결국 900 몇십만 원 정도 수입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그에 반해서 지출은 매달 평균적으로 추징금 납부를 1,033만 원 했습니다. 이것만 하더라도 월급을 넘어섭니다. 신용카드와 현금으로 매달 383만 원을 평균적으로 썼고 기부금으로 또 333만 원을 더 썼습니다. 월세 90만 원도 매달 부담해야 됐습니다. 또 자녀 학비 310만 원도 평균치입니다만 다 지급했던 돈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일반 가정으로 치환해서 봤을 때 910만 원 정도 버는 가정이 2,150만 원 정도를 쓴 것입니다. 이게 가능합니까? 이런 가계부가 나올 수가 있습니까? 결과적으로 매달 더 지금 드러나지 않은 수익이 1,200만 원 있었다고 하는 것인데, 그 수입이라는 것이 결국 부의금과 강연료라는 것입니다. 어느 부의금이고 어떤 강연료인지, 왜 세무신고를 하지 않았고 재산 등록을 하지 않았는지 명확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